안녕하세요, 모리의원입니다. 어, 오늘은 어, 원형 탈모와 일반 탈모, 일반 탈모라고 하면 어, 남성형 탈모, 여성형탈모, 휴지기탈모 이런 거를 통칭해서 일반 탈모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원형 탈모와 일반 탈모의 차이점과 그에 따른 어, 개인이 할 수 있는 대처법, 병원에서 하는 거 말고요, 그 대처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제를 삼은 이유는 원형 탈모 환자들이 일반 탈모에 도움이 되는 어, 그러한 생활 패턴을 식생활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오히려 원형 탈모에는 해가 되는 이런 것을 워낙 많이 하고 있어서 어, 혼란이 좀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 어, 원형탈모, 우리가 이제 인터넷에 뭐 글을 탈모에 좋은 거 이렇게 치면 보통 원형탈모, 일반 탈모에 구별 없이 뭐 적어 놓은 글들이 많아요. 어, 음식 가리지 말고 뭐 먹고 콩 종류 많이 먹는 게 좋고 뭐 이것저것 많이 먹고 뭐 홍삼도 먹고 홍삼도 뭐 탈모에 좋고 그 다음에 뭡니까 흑염소도 먹고 뭐 이런 내용이 많은데, 어, 원형 탈모 환자들이 그런 글을 보고 저한테 어, 친구가 어, 흑염소를 먹고 많이 좋아졌는데 머리가 나한테 이제 흑염소를 붙여왔는데 이거 먹어도 되냐 이런 식으로 쉽게 말하면 우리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들 보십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반 탈모와 원형 탈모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일반 탈모는 어, 유전, 유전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남성 호르몬, 여자나 남자나 구별 없이 남성 호르몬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잠을 못 자서 생기기도 하고, 영양 상태가 안 좋아서, 즉 다이어트 같은 거 한 달에 삼 킬로그램 이상 빼게 되면 심한 미네랄 손상이나 호르몬 변화가 와서 생기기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생기는 게 일반 탈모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원형 탈모는 과다한 스트레스에 의한 면역 반응입니다. 우리가 이제 면역 privilege, 어, 면역 특권이라고 있어서 자기의 면역은 원래 자기를 공격하지 않고 않게 딱 서로 싸우지 않게, 예, 면역 특권이라고 우리 몸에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형 탈모 환자들은 면역 특권이 없어져요. 머리카락 모낭 주위에. 그래서 자기의 면역이 자기의 면역, 어, 모낭을 공격하게 돼서 머리카락을 빠지게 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전혀 다른 이유로 머리카락이 빠지는데 대처법도 당연히 달라야겠죠. 어, 그런데 일반 탈모에 좋은 뭐 콩이라든가 뭐, 어, 유제품, 계란 많이 드시고, 뭐 흑염소도 드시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원형 탈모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두피 마사지도 마찬가지고요. 일반 탈모에는 어, 일반 탈모 환자분들이 저한테 원장님, 어, 저 머리 좀 더 빨리 좋아지게 하려면 뭘 하면 될까요? 뭐 이거 할까요? 저거 할까요? 뭐 물어봅니다. 두피 마사지도 하고 뭐 자꾸 물어봐요. 그러면 저는 다 하라고 합니다. 네, 흑염소도 드시고 홍삼도 드시고 두피 마사지도 하시고 예, 다 하세요 라고 설명을 하고요. 원형 탈모 환자들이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다 못하게 해요. 두피 마사지도 하지 말고 계란도 먹지 말고 콩 종류도 너무 먹지 말고 뭐 친구가 주는 어 이것저것 그 뭐 한약재라든가 홍삼이라든가 뭐 흑염소라든가 다 못 먹게 합니다. 그럼 환자분들이 아니 친구가 그거 먹고 좋아졌다는데 저는 왜 못 먹게 하느냐 물어보면 제가 다시 여쭤보죠. 혹시 그 친구가 원형 탈모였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환자분들이 아, 원형 탈모가 아니라 그냥 머리가 많이 빠졌는데 그거 먹고 많이 났대요 이렇게 물어봐요. 제가 그러죠. 원형 탈모랑 일반 탈모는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원형 탈모가 있는 분들은 함부로 이런저런 자극을 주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함부로 마사지를 한다든가 이것저것 뭐 홍삼 드시고 뭐, 어, 또 뭐죠? 아까 전에 말한 그 흑염소 드시고 이런 것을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쉽게 말하면 면역이 잘못해서 생긴 질환이라 그냥 편안하게 잠 잘 주무시고 병원 치료 충분히 받으시고 어, 그 다음에 예, 밀가루랑 어, 뭐 술, 담배, 뭐 너무 많은 콩 종류, 계란, 유제품 이런 거를 좀 삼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은 원형 탈모와 일반 탈모의 차이점과 그에 따른 대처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